네, 미래전략본부장 고성진입니다. 이제 바쁘실 텐데 이렇게 많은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저희 미래전략본부 올 업무계획에 대해서 설명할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제4기 세종시정을 본격화하는 해이자 세종의 미래 100년을 좌우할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에 우리 시는 시정 4기 출범과 함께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수도 세종건설을 비전으로 제시하고 20대 전략과제와 61개 공약 사업을 중심으로 세부 사업을 연계 추진하고자 합니다. 미래전략본부는 자족, 교통, 한글, 미래도시 등 4가지 주요 분야를 중심으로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 수도를 성공적으로 그려나가고자 합니다. 특히 올해는 연구 용역을 바탕으로 세부 사업의 토대를 마련함으로써 미래전략수도 세종에 대한 시민 공감대를 확보하는 일에 매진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4가지 분야별로 올해 추진할 주요 업무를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족기능 강화로 지방시대를 선도하겠습니다. 우리 시에는 지난 10년간 24개 중앙행정기관, 국책연구단지를 포함한 25개 공공기관 등 많은 기반시설이 들어서 실질적인 대한민국 행정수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행정기능 외에 시민이 거주지에 가까운 곳에 일자리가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에 미래전략본부는 사람과 일자리가 모이는 자족경제도시 실현을 위해 올해 대전세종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현재 대전세종경제자유구역 개발계획 수립 연구 용역이 진행 중입니다. 이를 통해서 경제자유구역지의 기초적인 지정계획을 수립할 것입니다. 개발계획 수립 연구 용역이 마무리되는 대로 대전시와 협의를 거쳐서 오는 3월에는 산업부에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하반기 지정 승인을 목표로 신청 이후 진행될 산업부 평가, 현장 실사에 충실히 대응하고 관계부처 협의에도 온 힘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대통령 제2집무실 국회 세종의사당이 적기에 건립될 수 있도록 국회 및 중앙정부와 협조체제를 공고히 하고 국가기관의 입지로 인해 세종으로 언론사 진출이 급증할 것에 대비해 세종 디지털 미디어 단지 조성을 위해 행복청과 협의를 통해서 행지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우리 세종시가 명실상부한 특별자치시로 기능할 수 있도록 올해 세종시법 재정특례도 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기존 산정액의 25%를 추가로 교부받는 재정특례가 올해 만기함에 따라서 2030년까지 보정기간 연장이 필요합니다. 또한 자율학교, 국제학교가 포함된 교육자유특구를 지정을 추진할 수 있도록 미래교육도시가 조성될 수 있도록 관련 부처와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시민 편의 중심의 교통체계로 개선하겠습니다. 도시자족기능 강화에 발맞춰 도시 성장과 교통수요 증가에 대응하는 교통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국회의사당, 대통령 제2집무실 등 변화된 여건을 반영하여 KTX역 설치를 위한 타당성 용역을 추진하고 대전, 세종, 충북을 연결하는 광역철도를 조기에 추진하여 충청권 메가시티 구축에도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2027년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개최에 대비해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고속국도 사업의 조기 개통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심 내 교통체증 완화를 위해 대중교통 무료화 및 교통신호 체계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버스요금 무료화 용역 타당성 용역은 2월까지 마무리하고 시내버스 무료화 기본계획을 6월까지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 3월까지는 신호운영 교차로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12월까지 교통정체 교차로에 대한 신호연동 및 최적화로 원활한 교통체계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유도봉, 볼라드, 펜스 등 도로안전시설 재정비도 함께 추진하여 도로 경관 및 상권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비단강 위에 빛나는 한글문화수도 조성입니다. 올해는 한글과 관련된 기념 행사를 확대하고 한글 문화단지 설치를 위한 기본계획을 확립하겠습니다. 먼저 5월은 세종대왕 마신날 행사, 10월은 세종축제와 연계한 한글날 기념행사 규모를 키워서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사관학교, 한글문화체험시설 등을 담은 한글문화단지 조성 및 운영 방안을 연내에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4대 관문 중 한 개소를 대전 방문이 되겠습니다. 우선 추진하여서 한글문화수도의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한글 특화거리 사업 대상지 한 개소를 추가로 공모하여 예쁜 한글 간판거리를 조성하고 우리 시가 수려한 한글 사랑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로 도시 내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확충해 관광명소로 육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작년 환경부 통합하천 공모사업에 선정되었고 2024년부터 2027년까지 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음악분수, 수상공연장, 생태정원이 포함되어 있으며 금강보행교와 함께 생태적, 관광적 경쟁력 있는 자원으로 명품 친수공간을 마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최첨단 미래도시를 선도하겠습니다. 5-1 생활권의 세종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가 정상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는 총 3조 1,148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AI, 빅데이터, IoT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우리 시는 시민 생활에 밀접한 분야를 중심으로 스마트시티 서비스 대표 모델을 선제적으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면지역에는 세종형 미래마을 조성으로 균형 발전을 도모하겠습니다. 농촌마을 생활 환경과 경관 개선을 위해 방치되어 있는 빈집을 철거하고 2023년 4개 마을 공모사업 시범 시행 후 2027년까지 빈집 239호를 정비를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읍면지역의 균형발전 기반 조성을 위해 주민공동이용시설 7개소, 농촌개발 3개소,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2개소에 올해 445억 원을 투입하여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대한민국 행정수도의 위상에 걸맞는 자족기능, 편리한 교통, 한글문화수도, 첨단 미래 도시가 정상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저희 미래전략본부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3년도 미래전략본부 주요 업무계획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